세련된 카페. 유나가 트렌디한 크롭 가디건을 입고 조용히 앉아 있다. 하지만 주변의 소음에 살짝 미간을 찌푸린다. 카페의 작은 소음이나 옆 사람의 미세한 표정 변화 때문에 금방 피곤해지곤 하시나요? 다른 사람들은 무심코 넘기는 사소한 말 한마디가 유독 가시처럼 가슴에 박혀 오래 남는다면 당신은 이상한 게 아니라 아주 특별한 사람입니다. 잠깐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
당신이 예민한 이유는 사실 당신이 세상을 더 깊이 느낀다는 뜻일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건 그 예민함이 실은 위대한 예술가와 리더들이 가진 공통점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믿을 수 있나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오후 두 시, 밝고 트렌디한 카페. 유나 이십칠 세는 친구들과 만났다. 아카리와 히나, 그리고 대학 동기 두 명. 유나는 완벽해 보였다. 밀크티 베이지, 웨이브 헤어, 투명한 글래스 스킨, 그라데이션 립, 트렌디한 크롭 가디건에 와이드 데님 팬츠. 유나 언니, 오늘 너무 예뻐요. 아카리가 웃으며 말했다. 고마워. 유나는 미소 지었다. 하지만 유나의 귀는 이미 다른 것을 듣고 있었다. 옆 테이블에서 아기가 울고 있었다. 커피 머신 소리, 누군가의 큰 웃음소리, 의자 끄는 소리. 시끄러워. 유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표정에는 내색하지 않았다. 그래서 말이야, 저번에. 친구가 신나게 이야기를 시작했다. 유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듣는 척했다. 하지만 머릿속은 이미 과부하 상태였다. 그 순간 아카리가 말했다. 유나 언니, 어제 말한 그 한국어 공부 자료 보내줄 수 있어요? 응. 아, 미안. 깜빡했어. 집에 가서 바로 보낼게. 유나는 미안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그런데 아카리의 표정이 살짝 굳은 것 같았다. 아주 찰나의 순간. 영 점 오 초도 안 되는 미세한 변화. 하지만 유나는 놓치지 않았다. 어, 아카리가 지금 실망한 것 같은데. 유나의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다. 내가 또 약속을 까먹었구나. 아카리가 화났을까? 아니, 겉으로는 괜찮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실망했을 거야. 나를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유나야, 너 괜찮아? 희나가 물었다. 응, 아, 괜찮아.
왜? 얼굴이 좀 안 좋아 보여서. 아니야, 괜찮아. 유나는 억지로 웃었다. 하지만 속으로는 계속 생각이 돌고 돌았다. 한 시간 후 친구들과 헤어졌다. 오늘 재밌었어. 다음에 또 보자. 모두가 밝게 웃으며 인사했다. 유나도 웃었다. 하지만 집으로 걸어가는 길, 유나는 완전히 지쳐 있었다. 왜 나는 이렇게 피곤할까? 친구들은 멀쩡해 보이는데. 집에 도착하자마자 유나는 침대에 쓰러졌다. 한 시간의 만남이 마치 다섯 시간 동안 일한 것처럼 느껴졌다. 여기까지 공감되셨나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당신이 몰랐던 놀라운 심리학적 비밀이 밝혀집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의 심리학자 일레인 아론 박사는 획기적인 발견을 합니다. 인구의 약 일 오의 이 공 퍼센트는 매우 민감한 사람 에이치에스피, Highly Sensitive Person이다. 에이치에스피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하면 뇌가 정보를 더 깊고 세밀하게 처리하는 사람입니다. 유나를 다시 봅시다. 카페에서 유나가 경험한 것들. 아기 울음소리 일반인 조금 시끄럽네. 유나 귀가 아플 정도로 크게 들림. 커피 머신 소리 일반인 배경 소음 유나 신경 쓰여서 집중 안 됨. 아카리의 영 점 오 초 표정 변화 일반인 눈치 못 챔 유나 즉시 감지하고 분석 시작. 이것은 유나가 예민해서가 아닙니다. 유나의 뇌가 더 많은 정보를 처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사 년 유씨엘에이 신경과학 연구에서 에이치에스피들의 뇌를 스캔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에이치에스피의 뇌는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영역이 더 활발, 공감을 담당하는 거울 뉴런이 더 활성화, 감정을 처리하는 편도체가 더 민감. 즉, 에이치에스피는 고장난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 밤 아홉 시, 유나의 침실. 유나는 여전히 침대에 누워 있었다. 오늘 하루를 떠올렸다. 카페에서의 한 시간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특히 아카리의 그 영 점 오 초 표정. 아카리가 진짜 실망했을까? 아니면 내가 오버한 걸까? 스마트폰을 들었다. 아카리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아카리, 오늘 자료 못 보내줘서 정말 미안해. 지금 바로 보낼게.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전송. 삼 분 후 아카리의 답장. 언니, 괜찮아요. 급한 거 아니었어요. 천천히 보내주세요. 유나는 메시지를 읽었다. 괜찮다고 하는데 진짜 괜찮은 걸까?
아니면 그냥 괜찮은 척하는 걸까? 또 생각이 시작되었다. 유나는 한숨을 쉬었다. 나는 왜 이렇게 예민할까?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안 사는 것 같은데. 그때 스마트폰이 울렸다. 희나에게서 온 메시지였다. 유나 언니, 오늘 피곤해 보였는데 괜찮아? 혹시 무슨 일 있어? 유나는 화면을 멍하니 바라봤다. 희나는 내가 피곤한 걸 알아챘구나. 눈물이 핑 돌았다. 누군가 알아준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었다. 하지만 여기서 충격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는 놀라운 연구를 발표합니다. 세계적인 리더와 예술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에이치에스피 특성을 가지고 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에이치에스피의 장점들. 타인의 감정을 빠르게 읽어낸다. 뛰어난 공감 능력. 세부사항을 놓치지 않는다. 완벽한 디테일 작업. 깊이 생각한다. 창의적이고 통찰력 있는 아이디어. 미세한 변화를 감지한다. 위험을 미리 예측. 유나를 다시 봅시다. 유나가 아카리의 영 점 오 초 표정 변화를 읽은 것. 이것은 단순히 예민한 게 아닙니다. 뛰어난 공감 능력의 증거입니다. 실제로 유나는 회사에서 팀원들의 분위기를 가장 먼저 파악합니다. 고객의 숨은 니즈를 찾아냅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청중의 반응을 즉시 읽고 조정합니다. 덕분에 상사로부터 유나는 사람을 잘 이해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유나의 예민함은 약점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는 재능이었습니다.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유나가 자신의 재능을 지키는 방법이 공개됩니다. 다음 날 오후, 유나는 희나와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다. 이번에는 복잡하지 않은 한적한 곳이었다. 언니, 어제 진짜 피곤해 보였어. 무슨 일 있었어? 희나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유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말했다. 사실, 나는 사람 많은 곳에 가면 금방 피곤해져. 소음도 너무 크게 들리고 사람들의 표정 하나하나가 다 신경 쓰이고 나만 이상한 것 같아. 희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언니, 그거 에이치에스피 아닐까? 에이치에스피? 응, Highly Sensitive Person. 매우 민감한 사람이라는 뜻이야. 나도 예전에 읽은 적 있는데 이건 병이 아니라 특성이래. 오히려 재능이라고. 유나는 처음 듣는 말이었다. 재능? 응. 에이치에스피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못 보는 걸 보거든. 타인의 감정도 잘 읽고 예술적 감각도 뛰어나고. 언니 보면 항상 사람들 기분 잘 파악하잖아. 그게 다 재능이야. 유나는 멍했다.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재능이었다고? 희나가 계속 말했다. 근데 재능도 관리가 필요해. 너무 많이 쓰면 과부하가 오니까. 언니도 좀 쉬어야 할 것 같아. 유나는 눈물이 핑 돌았다. 누군가 이해해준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었다. 그날 저녁, 유나는 희나가 알려준 방법들을 실천하기 시작했다. 첫째, 감각의 휴식. 유나는 복잡한 카페 대신 조용한 공간을 선택했다. 집에 돌아와서는 이어폰을 끼고 조용한 음악을 들었다. 자극을 최소화했다. 이천십오 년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에이치에스피는 하루에 최소 일 회 이 시간의 감각 휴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둘째, 감정의 경계선. 유나는 거울 앞에 섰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아카리의 표정은 아카리의 감정이야. 내 책임이 아니야. 사람들이 피곤해 보이는 건 그 사람들의 상태야. 내가 다 해결할 필요 없어. 이천십칠 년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감정의 경계선 Emotional Boundaries 설정은 에이치에스피의 번아웃을 칠십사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셋째, 나만의 ritual. 유나는 투명한 글래스 스킨을 가꾸는 시간을 가졌다. 부드러운 토너, 에센스, 크림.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바르며 거울 속 자신에게 말했다. 오늘도 수고했어, 유나야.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것은 단순한 스킨케어가 아니었다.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었다. 일 개월 후, 유나는 또 친구들과 만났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언니들, 미안한데 오늘은 조용한 카페로 갈래? 나 요즘 시끄러운 데 가면 피곤해서. 예전에 유나였다면 절대 못했을 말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그래. 나도 조용한 데가 좋아. 아카리가 웃으며 말했다. 조용한 카페에서 유나는 훨씬 편안했다. 그리고 친구들과의 대화를 진심으로 즐겼다. 중간에 아카리가 물었다. 언니, 요즘 뭔가 달라진 것 같아. 더 편안해 보여. 유나는 미소 지었다. 응, 나 자신을 좀 더 이해하게 됐어. 나는 예민한 게 아니라 섬세한 거더라고. 희나가 말했다. 맞아. 그게 언니의 재능이야. 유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유나는 알았다. 예민함은 고쳐야 할 결점이 아니라 소중히 가꿔야 할 재능이라는 것을.
당신이 예민한 이유는 당신이 이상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세상을 더 깊이 느끼기 때문입니다. 카페의 작은 소음에 피곤해지는 당신, 타인의 미세한 표정 변화를 읽어내는 당신, 사소한 말 한마디에 오래 상처받는 당신. 당신은 약한 게 아닙니다. 당신은 세상을 에이치디 화질로 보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사백팔십 로 볼 때 당신은 사케이로 봅니다. 더 많은 색을 보고, 더 많은 소리를 듣고, 더 많은 감정을 느낍니다. 그것은 축복입니다. 다만 그 축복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감각의 휴식 하루 일에 이 시간, 조용한 시간을 가지세요. 감정의 경계선 타인의 감정을 내 책임으로 삼지 마세요. 나만의 ritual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당신의 예민함은 세상을 더 깊고 아름답게 보기 위한 렌즈입니다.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섬세한 당신의 마음을 우리가 지켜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예민한 유나가 아카리에게 한국식 피부관리법을 전수하며 어떻게 서로의 마음을 보듬는지 보여드릴게요. 마음 치유 커뮤니티에 합류하고 싶다면 구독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당신의 섬세함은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듭니다. 안녕.
네, 여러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